청원경찰.
네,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건물은 인사혁신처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이거 뭐 하신 거예요?
저희 구급 상황관리센터입니다.
구급 상황. 애쓰십니다.
소방청 정보입니다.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 통해 가지고 지금 출동하는 현장에 대해서 저희들이 직접 보고 있고 혹시 지원할 게 있는지 보시면 이 모니터도 용산까지 대통령실까지 국가위기관리센터에서 보고 있는 화면입니다.
아, 이것도 스크린 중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용천 모니터. 예, 감사합니다.
대통령님께서 어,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고생 많으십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새로 생겼다는 부서가 그죠? 아, 고생하십니다. 애쓰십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밤 늦게까지 고생하시네.
그렇습니다.
아, 이 공조팀들. 네, 수고하십니다.
네, 찍겠습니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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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고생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식사했어요? 고맙습니다. 고생 많습니다. 네, 애쓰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생 많습니다. 애쓰십니다. 반갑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열심히 해주세요.
어, 대통령님 주의사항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화이팅! 국세청 화이팅!